어, 견뎌! 견뎌! 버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견뎌! 버텨!
적을 처치했습니다.
견뎌! 버텨! 견뎌!
제압되었습니다.
버텨! 자크의 재미난 뭐가 있을까? 무난어이. 사망시 중첩을 잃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칼바람에 이게 맞아? <laughs> 씨. 어, 맛없어요. 강심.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강심 let's go. 우와. 와, 요정님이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앙 집었디. 여긴 그랩이 두 갠가.
장난 아닌데.
아니야, 난 힐해주지 마. 난 괜찮아. 요. 요, 오더블유 찍었네 실수로. 야, 천상의 신체 이거 진짜 사기야. 초반에 말 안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라카의 몸을 먹어도 되는 게 맞아? 여기까지 들어와서? 맞네. 이속보소.
제압되었습니다.
오호호호호. 오호호. 내가 죽질 않는다. 오호호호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제압했습니다.
오호호. 오호. 오호. 죽지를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호. 최점 나 왜 여기 있냐? <laughs> 오호, 죽질 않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최전방에서 아직 패시브도 안 빠짐. 아니 삼 서폿 있으니까 회복량이 좋아서 그런가? 천상의 신체 미치긴 했네. 오호호. 죽질 않는다. 오호호.
Let's go! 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아직도 죽... 아, 이거 우리 게 아니구나! 야, 안 죽는 거 찍어도 될 것 같아, 씨. <laughs> 오호호, 오호호. 왜 안 죽어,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론 천상의 신체가 있으니까 안 죽는 거겠다만.
적 더블 킬.
네, 죽을게요, 일단. 강심 쌓아야지.
Triple kill.
어라? <laughs> 어라? 나 왜 살아있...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강심 좀 쌓자, 얘들아. 패시브도 못 가냐. 보자. 판금장화 사면 되겠군요. 여기에 판금장화에 정령의 형상 하나 딱 들어주면 끝나겠네. 가볼까. 어휴, 정화를 겁내 일찍 썼어. 날 봐! 날 보라고 이것들아.
제압되었습니다.
날 봐! 뭐해? 나 뭐 투명인간이냐? 이렇게 큰 덩치가 안 보일 리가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아프다. 아픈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우리 딜러 어디? 아, 우리 딜러 루시안 하나지 참. 눈을 똑바로 떠라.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안 죽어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맛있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좀 출출한데? 야무지게 한번 버텨볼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심.
어떻게 화, 회복이 들어간다는 거지? 지금 뭔가 이게 되고 있는 건가? 이러면은 신성한 불길 터지고 있는 거겠지? 아야, 우리 회복 수단만 두, 지금 소라카에 나미까지 있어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회복 회복 회복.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회복을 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뭐가 더 딜이 들어가고 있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딜이 들어가고 있겠지.
생중입니다.
되고 있는 거겠죠? 보이진 않지만? 야, 진짜 안 죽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 요!
제압되었습니다.
얼마나 딜 넣었지? 오백이십구. 저 주변이라는 게 어디까지가 주변인지 모르겠네. 딱 붙어 있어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 정령의 형상 나왔고. 아, 근데 너무 회복 비례 딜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그거 그것대로 문제긴 해.
적 더블 킬. 마무리.
한번 뛰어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봐 임마. 어, 죽긴 하네 이제. 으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패시브. 이제 혼자 들어가서 버티는 수준은 아닌갑다. 끝자로 터지지 않을까요? 어이구. 절망의 젤리가 아니라 벽돌 같네. <laughs> 아, 근데 패시브가 되게 잘 버티더라고요. 여기
적을 처치.
여기. 예? 트리플 킬이요? 이리 와. 아프지가 않아 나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Quadra kill이요?
너 장난 아닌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뭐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이요! 하는 김에 한두 대 맞아주기. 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요! 살았네? <laughs> 아크샨이 저걸 갖고 있네? 강철 같은 심장 퀘스트를? 아, 궁이 없어서 조회가 쉽지가 않군요. 여기다!
더블 킬.
여기다! 어휴, 뭐 어떻게 죽어야 되냐 이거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풀피다. <laughs> 죽을 수가 없는데? 우와, 이게 뭐냐? <laughs> 우와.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그래, 우리 유일한 딜러를 잡았구나 이 녀석. 축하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
근데 얘네 치감을 안 갔나요 지금? 너네 이, 이 꼴을 보고도 치감을 안 가는 거야? 이게 맞는 판단일까?
왜 피가 안, 피 추는 게 안 나나 했네. 얘라 이것들아. <laughs> 그래 그래. 아 열심히 때린다. 아유 아프다. 아유 아프다. 너무 아픈데. 증강딜이요. 증강딜 삼천사백. 추가 회복량 팔천칠백. 이 끝절에다가 어... 란두인? 치감? 치감 뭐 란두인 별로 의미 없어 보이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태블방 가서 딜이나 좀 더 넣죠. 이제는 뭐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딜 살짝 필요해 보이긴 하는데. 어, 견뎌! 견뎌! 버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견뎌! 버텨!
적을 처치했습니다.
견뎌! 버텨! 견뎌!
제압되었습니다.
버텨! 견뎌! 버텨! 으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버텼다! 으아! 이게 진격의 거인이지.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시간 안 올리냐 이것들아. 어, 우와 우와 제 공속 뭐냐? 팅팅팅팅팅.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견뎌! 버텨! 견뎌! 누구보다 튼튼하게 견뎌! 버텨! 으악!
전장의 지배자.
제압.
돌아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좀 출출한데?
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방금 눈덩이. 견뎌! 으악!
마무리.
근데 우리 팀은 왜 다 죽어있지? <laughs> 불길한 서약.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요정마법?
적이 학살 중입니다.
딱히? 어차피 씨씨 저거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졌네? <laughs> 뭐임? 어떻게 짐?
패배.
왜 짐? 삼서폿은 역시 딜이 없었나? <laughs> 와, 씨. 루시안 열심히 넣었네. <laughs> 루시안 개 열심히 했네. 받은 피해량. 받은 피해량이랑 회복량 한번 보자. 받은 피해량 십이만 이천, 회복량 십만 삼천. <laughs>